인터넷 방송의 유해성 문제가 날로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마치 누가 더 선정적이고 위험한지 경연장을 방불케 한다는 목소리도 높은데요. 단속과 처벌은 한계가 있는 걸까요? 보도에 정희진 기자입니다.
한 여성이 도로에서 난폭 운전을 하며 달리고 있습니다.
Sorry, I'm busy.
인터넷 방송으로 활동 중인 아이돌 애명입니다.
쫓아가라고!
그녀의 이런 모습에 시청자들은 만류하기는커녕 오히려 호응을 하며 더 자극적인 모습을 요구합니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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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안 돼! 놓치면 안 돼! 아, 비켜, 이 개새끼야!
그 중에는 방송 플랫폼의 후원 시스템 도네이션을 이용하여 그녀에게 돈을 기부하는 사람들도 존재했는데, 이에 따라 방송 분위기는 식을 줄 모릅니다.
私、내 차, 내 차, 嬉しいです.
이런 모습으로 애명이 이 주 동안 벌어들인 후원금은 약 천만 원 이상입니다. 웬만한 스트리머보다 돈을 더 많이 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그뿐만이 아닙니다. 애명은 방송 중의 행동에서도 많은 논란을 빚어왔는데요. 욕설,
아, 뭐야! 야, 이 개새끼야! <laughs>
편집자에게 향할 강한 집착,
마감하세요? 마감 하실 거죠? 마감 언제 하세요? 마감 되셨나요? 마감 언제 해요? 어, 마감.
심지어 무면허로 운전을 하기도 합니다.
네, 놓치면 안 돼. 놓치면 안 돼.
십 대부터 다양한 연령층이 시청하고 있는 인터넷 방송, 정부에서는
데비스, 바나나, 바나나,
지티아는 집형 게임이 맞.
하루빨리 정확한 규제를 만들어 깨끗한 방송 문화를 만들어야 하는 숙제에 놓여 있습니다.
퀸, 월,
트위치 뉴스 마시로 덕질 계정입니다.
월, 데비스.